꽃제비 그래도 사과 먹네.
맛있다.
야, 북한의 꽃제비는 그거 새거 먹을 수가 있어? 뭐.
맛있다. 유럽 꽃제비 이렇게 작아도 먹습니다.
또 잡혀서 또 청강술 도둑이라고 써놔. Sorry.
아니, 독일에 와서 옥수수라니 정말 촌놈은 촌놈이다.
어떤 맛이에요?
엄청 짜!
음?
아니, 맛있는 옥수수 왜 이렇게 짜게 했지?
한국의 옥수수가 아닌가 보네.
옥수수가 간이 너무 세요.
어, 아,
맛있는데 간이 너무 세.
아, 아. 표정이 너무 맛이 없는 표정이어서.
결국 쓰레기통으로 들어갑니다. 아, 내 돈 4유로.